자, 오늘은 이 히말라야 암염을 활용해서 채끝 스테이크를 구웠을 때 겉면에 짭조름한 간도 배고 그 다음 또 맛이 또 얼마나 좋은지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약 4cm 두께의 채끝 스테이크입니다. 이 지방은 코팅용으로 사용하겠습니다. 히말라야 정상에 있는 꽈추. 아, 이게 진짜 제대로 된 숯입니다. 어우, 향기 너무 좋다. 완전 우드 파이어 향. 고기 굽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렸어요. 이게 겉에 마이야르가 이렇게 잘 나오진 않는데 최대한 그래도 한번 맛있게 구워봤습니다. 약간 미디움 레어에서 레어 정도 나온 것 같아요. 아, 맞다. 근데 소금에다가 구웠잖아. 소금은 일단 뿌리지 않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렇게 해가지고 히말라야 암염으로 구운 채끝 스테이크가 완성됐습니다. 바로 먹어볼게요. 아, 일단 굽기가 너무 잘 나왔어. 자, 일단은 가운데 커팅.
일단 향기는 너무 좋아. 숯불고기 향기 디퓨저 같은 거 없나? 아, 정말. 먹어볼게요. 겉면에 간이 배있어. 근데 이게 엄청 짜지 않아요. 적당하게 배어있는 느낌. 근데 딱 먹으면은 씹으면 씹을수록 고기의 그 본연의 맛하고 감칠맛들이 소금에다가 구웠는지는 몰라도 조금 더 살아있어요. 여기서 또 빠지면 안 되지. 히말라야 정상에서 구워지는 꽈리고추. 그냥 구운 꽈리고추 느낌입니다. 요 겉에 근막 쫀득쫀득 할 거예요. 아주. 마늘에다가 같이 이렇게 먹을게요. 오늘의 결론, 소금에다가 굽든 소금을 뿌려 먹든 고기는 언제 먹어도 맛있다.